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댓글에 어, 굉장히 오래됐어요. 어, 칠 개월 전에 올라왔던 얘기인데, 어, 에이아이가 코딩을 대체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몇 년간 열심히 공부했는데 요즘 힘이 빠지네요 라고 했어요. 어, 칠 개월 전에는 사실 에이아이? 어, 아직 멀었어. 우리나라 요구사항 자꾸자꾸 변하는 것에 대해서 그 어떤 개런티도 없는, 어, 이런 상황에서 아, 이거 불가능하다. 어, 계속해서, 어, 요구사항 나오면 또 다시 처음부터 코딩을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얘는 제 생각에 유지보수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또 현재 있는 걸 그냥 싹 지우고 다시 또 새로 처음부터 다시 구현을 하는지 아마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쉽지 않다. 엄청나게 많은 파일들을 이렇게 생성하는데, 어, 기업의 이알피가 적은 게 아닌데, 그리고 한 화면을 에스아이 기준이에요. 한 화면을 만드는데 한 화면에 엄청나게 많은, 어, 업무들이 녹아 있어요. 제가 개발하는 게 한 페이지를 지금 몇 달 동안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복잡해. 음, 아무튼 음, 그래서 저는 불가능하다. 아, 대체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회사의 개발 환경들이 어, 뭐 챗지피티라든가 뭐 이런 데에다가 오픈이 되는 순간, 어, 내부 보안이 뚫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기업들이 챗지피티 사용 금지, 사용을 하려고 하고자 한다라면 허가를 받아라, 뭐 이런, 어, 뉴스가 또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렵다, 어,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챗지피티가 아니라 챗지피티에스가 나왔죠. 지피티스. 여기에서는, 어, 이제 지피티 스토어라고 해서 지피티를 나만의 로컬 지피티를 개발을 하는 거야. 개발하고서, 어, 너는 딱 이런 정보들만 기억을 해. 해서 막 주입을 시켜. 그렇게 해서 챗봇이 되는 거예요, 사실. 어, 예를 들면 뭐 유명한 정치인이 있어. 음, 자, 그러면 유, 유, 그 누구나 알 수 있는 유시민 작가라고 하죠. 이분이 국회의원을 할 때든 장관을 할 때든 책을 쓰는 작가일 때든 모든 내용들을 스크립트로 해가지고 그거를 교육을 시켜. 그러면은 이 지피티에스, 지피티스는 유시민 지피티가 되는 거야. 어, 그렇게 해서, 어, 이 로컬 지피, 어, 지피티를 만들어서 이거를 스토어에다가 뭐 등록을 해서 뭐 파, 사실 파는 거죠. 그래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우리 앱스토어 같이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온 거예요. 그럼 앞에 얘기했던 어, 내부 정보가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어, 챗지피티에다가 얘기를 하면은 코드를 다 짜주는데, 물론 회사에 뭐 인프라 정보가 나가 같이 공유가 돼버리는 거야. 근데 이게 다른 데서도 뭐, 뭐 공유가 될 수 있다, 정보가 새나갈 수 있다, 이래서 못 쓰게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로컬 시스템 내에서 개발할 수 있다라고 해요. 아직은 유료 결제를 안 했는데 조만간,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조만간 챗지피티를 제가 이제는 유료 결제를 할 것 같아요. 이제는 막 연간 계약 이런 거 구독료를 내고 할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영상에도 이제는 앞에 썸네일을, 어, 재밌는 그림을 쓸 거예요. 지금 한번 검색을 해놨는데, 어, 이 그림마저도 전부 다, 어, 에이아이로 그린 거, 그림을 써서 하는 거예요. 아, 유료 결제, 다 유료 결제해서, 어, 그림을 그려줘요. 그러면 그거를, 어, 자꾸 자꾸 이제 요구사항을 내는 거지. 어, 요구사항을 내서, 어, 그림이, 어, 내 이 맘에, 내 맘에 드는 그림이야 해서 이제 그 그림을 이제는, 어, 썸네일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와, 사실 에이아이가 코딩을 대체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방금 앞에 얘기했듯이 어떠한 사람을 지피티가 대신해. 다시 말해서 그걸 사람이라고 했지만, 아까 뭐 유시민 작가님을 얘기를 했지만 유시민 작가님이 아니라 영어 선생님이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 중학교 일 학년 영어 선생님이야 하면은 중학교 일 학년 모든 과정을 다 교-, 막 교육을 시키는 거야, 챗지피티한테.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영어 중학교 일 학년 영어 문제집 전부 다 그걸 다 넣어버리는 거야. 하, 그러면은 진짜 맞춤형 가정교사가 되겠죠. 오히려 개발자보다, 어, 방금 얘기한 뭐 영어 선생님, 그러면은 과외 선생님, 뭐 이런, 어, 포지션이 더 위협이 되지 않겠나요? 개발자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개발자도 코딩을, 어, 그리고 지피티가 개발자를 위협하기 전에 그 코드는 개발자들의 코드를 가지고 학습을 하죠. 어, 결국 그 개발자들의 코드로 학습을 해. 그러다가 개발자가 필요 없어져. 더 이상 개발자들이 코드를 올릴 이유가 없어지잖아. 그죠? 그러면 더 이상 개발자도 필요 없고, 어, 챗지피티도 이제는 그 코딩하는 에이아이도 필요가 없어지겠죠. 나중에는 뭐 사람이 필요 없어지겠는데, 그래서 사람이 도대체 뭘 할 건데? 일을 안 해. 뭐 일이든 머리 쓰는 거든 뭐든 다 컴퓨터가 해. 사람 뭐 할 건데? 즐겨? 과연 그게 될까? 아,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 얘기를 또 제가 또 와이프하고 또 얘기를 해봤는데, 그래도 학교는 인성을 배우는 곳이다. 딱 이 얘기를 들으니까, 아, 그렇다. 인성은 대체할 수 없다. 왜? 우리 코로나 이 시, 이 시절, 이 시점에 학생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이 학교를 안 가고 막 이래가지고 어, 친구가 없고 어, 애들이 말도 좀 어눌하게 하고 어, 초등학생인데 뭐 유치원 애들처럼 이 막 대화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대인관계가 어색해. 이런 부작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교는 그런 공부를 떠나서 인성 공부 같은 어, 그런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오히려 개발자보다 다른 직업군이 먼저 위협을 받게 될 거예요. 이게 개발자가 만든 에이아이인데 많은 직업이 위협을 받게 되고 개발자마저도 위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개발자, 예를 들어 자바라고, 자바라고 할게요. 자바 개발자, 그리고 이제는 그 자바 개발한 결과물을 담당할 이제는 인프라 담당자. 그래서 에이아이가 다 해버리는 거야. 로컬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요구사항들을 얘기해. 쫙 얘기해. 얘기하면 만들어주겠죠. 이거 누가 얘기해? 자, 업무 담당자가 있어. 업무 담당자가 있고 설계자가 있어. 업무 담당자가 뭐 기획자 포함해서 기획이 됐어. 이 기획은 사실 드림이죠. 드림. 꿈이야, 꿈. 어, 이게 아이티하고 맞지 않을 확률도 제법 껴있어요. 그죠? 아이티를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는 이런 걸 요구한다라고 하니까 그거를 중간에 설계자가 다시 진짜 아이티화해서 설계를 하겠죠. 물론 그걸 받아들여서 기획자가 기획을 하겠죠. 그 기획을 다시 설계자가 설계를 해. 설계자는 개발자를 거쳐서 해당 업무를 많이 개발한 사람이 설계를 하겠죠. 이 설계자가 결국은 지시를 해. 누구한테? 개발자들한테. 어, 이거 이거 설계 문서 만들었으니까 이거 보고 개발해 주세요. 이거를 개발자한테 하는 게 아니라 개발하는 에이아이 coderbot, codebot, codebot한테 개발해달라고 이제 명령으로 막 하는 거야, 이제. 음, 이렇게 되면 진짜 개발자가 필요 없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프로젝트가 완성이 됐어. 유지보수를 해야 돼. 그, 그때 어, 어, 이 부분에 뭐 해달라. 이 스크립트를 갖고 있겠지. 하고서 중간에 스크립트를 수정을 해. 그리고 다시 요청을 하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만들겠지. 이어서 일부만 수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해당 어, 어떠한 A라는 시스템이 있으면 A라는 시스템을 새로 만들었고 이제 그거를 유지보수하고 하는 거지. 이제는 어, A 개발하는 개발자가 필요 없고 유지보수하는 개발자도 필요 없는 거죠. 이제 에이아이가 다 하는 거야. 근데 단점은 처음 다시 만든다는 거. 이 부분 수정, 수정해 주세요. 요만큼 했는데 또 와가지고 얘가 처음부터 다시 또 만들고, 그래서 개발 서버 올려. 그러면은 기획자라든가 담당 업무하는 사람들이 수정을 하겠죠. 근데 이 담당, 아, 테스트를 하겠죠. 이 테스트하는 이 사람마저도 점점 자기 일을 뺏겨. 에이아이가 다 해주거든. 그렇게 되면 결국 일하는 사람도 없고 <laughs> 개발하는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다 자동화가 돼버리는 거죠. 이러면 사람이 필요가 없어져. 일하는 사람이. 그러면은 사람이 나는 나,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뭐 이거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멀리 간 거고. 아무튼 당장은 개발자, 단순하게 내가 개발만 하는, 아까 질문에 어, 날라갔네. 어, 어, 에이아이가 코딩을 대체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요즘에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몇 년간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냥 코딩만 한 사람은 사라지겠죠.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살아남을까? 에이아이 관련된 프로그래밍을 하는 사람이 남겠죠. 에이아이 공부하려고 그러면은 뭐, 뭘 해야 될까? 어? 데이터 분석부터 해봐야겠죠. 데이터 분석을 해서 빅데이터도 막 분석하고 관리하고 그걸 가지고 에이아이 만들고, 야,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와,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네. 어, 이러면서 점점 단순한 개발을 하는 사람들은 포지션이 없어질 거야. 먼저 초급 개발자가 그 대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초급 개발자, 어, 그냥 나 업무 난이도 낮잖아. 그거는 지피티, 챗 지피티 developer한테 야, 이거 이거 해줘. 딱 쉽게 질문할 수 있는 것들. <laughs> 그러면은 초급 개발자 포지션이 사라지겠네요. 근데 이건 음, 먼 미래라고 당장은 생각이 되는데, 근데 하루하루 흐름이 이 장난 아니야. 지금 우리가 팔 개월 전이라고 했, 아, 칠 개월 전에 이, 지금 이 질문하는 댓글이 올라왔는데, 칠 개월 전에는 에이, 이럴 일 없어 이런 생각하고서 사실 이거에 대한 답변을 안 했는데, 지금 벌써 칠 개월 만에 어, 앞에 얘기했던 보안 이슈가 해결이 된 거예요. 내부 인프라 정보가 노출되지 않는 로컬 지피티가 나온 거죠. 이렇게 되면 어, 그리고 십일월 말부터 어, 지피티 스토어가 오픈이 된다라고 하니까 어, 앞으로는 모르겠어. 이게 불과 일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이렇게 바뀌었어요. 또 일 년 뒤에는 어떻게 바뀌었을까? 진짜 어, 그냥 이게 빙의 빙, 빙 있잖아요. 빙챗? 빙챗에다가 알고리즘 있잖아요. 단순하게 뭐 bubble sort 알고리즘을 자바 코드로 구현해줘 하면은 구현 한번 해보셨나요? 구현, 구현을 그, 그 질문을 하면은 구현해보는 게 아니라 질문해보셨나요? 질문을 하면은 자바 코드로 주석까지 달아가면서, 어, 제가 이제 주석 얘기 많이 하는데 주석까지 달아가면서 코드를 짭니다.
이것 보고 놀랬어. 앞으로 코딩 테스트 원격으로 하면은 컴퓨터 하나 옆에 두고서 검색을 해서 막 할 거야. 근데 눈, 눈 초점까지 뭐, 아, 뭐, 뭐, 뭐 감시한다라는 그런 솔루션이 있다라고 하는데, 아무튼, 어, 그런 알고리즘을 몰라도 짜줘. 그러면은 그것만 보고서 공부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영어도 이제는 유료 결제하면, 지피티에 유료 결제하면 영어 과외 선생님도 어, 대준다라고 지금 막 유튜브 영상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 진짜 당장이 걱정되는 게 이제는 선생님들이에요. 선생님들. 딱 맞춤 교육. 이제 맞춤 교육이 가능해졌어. 이제 진짜로. 인성 교육은 학교에서. 네. 그래서 일단은 아직은 안 왔잖아요. 공부 열심히 하면 돼요. 이거를 어, 예를 들어서 에스아이 같은 경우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에스아이는 안정된 프레임워크와 기술로 개발을 한다. 신기술이 에, 확실하게 안정이 되고 시중에 많이 사, 사용을 했다라는 레퍼런스가 나올 때까지 그 기술은 안 써요. 에스아이는. 그래서 어, 진짜 에이아이로 어, 대기업에서 먼저 혹은 공공기관에서 먼저 막 해야지, 사실 공공기관도 에스아이죠. 어, 어, 진짜 많이 해서 이런 사례가 나와야지 에스아이에서 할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거 하게 되니까 아직까지 어, 검증된 게 없죠. 프로젝트에서 쓴 적도 없고. 그러니까 어, 이런 걱정하지 말고 당장 책 한 권 더 보고 어, 뭐 동, 강의 영상 보고 뭐 코딩 한번 해보고 해서 실력을 늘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걱정은 돼. 걱정은 되는데 아직은 아니다. 근데 그 아직이 먼 미래는 아닐 거라는 두려움은 있어요. 아시겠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